이때 이때거든요.
아무도 안 먹어.
안 씻고 싸운 날. 안 씻고 안 씻고 머리 안 감고 머리 안 감고
보자.
이 목걸이 누구 건데?
보자. 보자.
그 표정 보이지?
보자.
이 목걸이 누구?
보자, 봐봐.
표정인데 그날 싸워갖고
아, 목걸이 겁나 귀엽네.
표정 보이지? 지금 울더라. 그, 이, 이때 울었다니까 나
어.
아,
목걸이
어.
진짜.
목걸이 쳐 <laughs> 끼더만 울더라.
아, 싸우고 싸우고 집 나와가지고 히트 가게에서 술 먹었나? 어?
막 술 먹더만. 야, 니 와 그러노 이라니까 나는 야, 내가 그래 우는 건데 처음 봤네.
아, 진짜요.
어, 그 전에 나, 나 나도 소주 한잔 먹었을걸요 그때.
같이 한 잔 묻지.
오빠 잘못했으니까 뭐랐겠지.
그래 왜 우노 이라니까는 뭐 또 마사지 갔는가 보대 보니까. 안 가지 요새.
뭔 소리 하노?
알아 알아. 아, 마사지 얘기만 나오면 씨발 그렇더라.
뭔 내가 마사지 다니는데?
아, 오빠 잘 아시네요.
어, 같이 같이 한 갔다 아닙니까? 오 대 오. 아, 오 대 이. 이 대 오. 여자 다섯 명, 여자 다섯 명, 남자 두 명.
웃겨.
아, 좀 할 말만 하세요.
왜 오빠 웃자고 하는 이야기인데?
아, 진짠데.
어제
진짠데요. 저는 거짓말 안 한대요.
아, 진짜요?
아, 아니에요 형님들. 저 마사지 다니는 사람은 저는 형님들 진짜 마사지 다녀도 건전 안마만 다닙니다.
아, 오빠한테 전해야 되겠다. 한 번씩 집에 안 들어오고 이러는데.
건전 안마 몸 풀어주는데.
확실하다. 확실하다.
예, 몸이 정상이 아니기 때문에 고자입니다. 의자에 오래 장시간 동안 앉아서 방송하기 때문에 고자이기 때문에 저희는 몸 풀어주는 마사지를 가지.
아니, 여기 먹으면 연락이 안 되는데 여기 많은가 봐요. 마사지 샵이.
이동, 아, 이동 아닙니다. 저 정관.
아, 다른.
정관에 스타.
뭐라노 이 아저씨 진짜.
정관에 스타. 그 있어요. 이름 있어요. 그 부, 부산 달리기 알죠? 부산 달리기. 매니아입니다. 부산 달리기 매니아. 야가 거의 부산 달리기 창설했을걸요 아마. 막 옛날 막걸리통에 들은 아쿠아 젤 있어요. 그걸 갖다 불알에다가 쫙 붙으면 그 한 통을 다 쓰더라고. 그때
아, 다 뭔 소리 하노 계속.
그때 그때 그 음
그 계속 그런 소리 하면 계속 밖에 나가면 불안해한단 말이야.
알았다 알았다 알았다.
아, 뭘 불안해.
아, 좀 없는 소리 좀 하지 마시오, 마시오 좀.
요새는 안 갑니다. 그 그때는 그, 아 그때는 어차피 뭐 안 만날 때니까 맞잖아.
아, 진짜요?
아마
일주일에 몇 번은 갔어요?
일주일에 뭐 그 뭐 뭐 목욕탕 건듯이 한두 번 한 두 번은 끄는 것 같은데.
아, 참 이러고 싶.
지금 그 뭐 옛날 일이 뭐 중요합니까?
진짜 일하고 싶나 진짜.
요즘 중요한 거지.
아, 근데 언제
지금 잘하면 되지 뭐.
아, 어그로.
갈지 모르잖아.
옛날 나는 뭐 나는 뭐
개벌은 난 못 준다고. 언제 갈지 모르겠대.
아가씨도 뭐 임신 한 백 명 시킨 것 같은데 나는 뭐 옛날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지금이 중요한 거지.
아,
어그로입니다, 어그로. 나는 히트 형하고 태국 가서도 존나 건전하게 놀았다 진짜로. 이 형하고 내하고 이 형 내가 이 형 이 형 그 저 저 여자 빠구리 다 시켜줬지 진짜.
그게 건전하나?
어?
그게 건전하나?
내가 형 빠구리 시켜줬다고.
그게 건전하나?
나는 안 하고.
야, 자 듣는다.
내가 히트 형 빠구리 다 시켜줬지.
야, 그때 뭐 지난 얘기지만은 내가 그 지난 얘기지만은 어떻게 되냐면 그때 아니 지난
예. 형 무덤 파지 마라. 무덤 파지 마라 했다.
아니, 무덤 팔 게 있는가 봐.
아니 니 말고 니 말고 내, 내 얘기다.
어, 어, 저, 저기, 어.
이번엔 난 나는 있는 말만 합니다. 이번엔 여포 얘기 아닙니다. 내 얘기입니다. 그때 그 게스트 삼천밧 주고 세 명을 데리고 왔더랬어요. 삼천밧씩 주고 저 좀 깎아갖고 삼천밧씩 주고 이제 세 명을 데리고 왔는데 이 방송이 안 되는 거라 너무 못생겨가지고 그래 이제 보내기로 했는데 원래 하루 종일 데리고 있어야 되는 아깝잖아요. 옆방에다 다 몰아놨어요. 옆방에다가 세 명이서 놀고 있으라고. 그래서 내 혼자 들어가서 삼 대 일 했습니다. 근데 여포는 안 했어요. 근데 여포는 안 했어요. 다른 데 간 거 같아 이 새끼 이거 그날.
내가 제, 내가 제, 제 잼 얘기 드릴게요, 형님들. 태국 가가지고 형님하고 갔는데 형님이 어? 조금 짠돌이야. 짠돌인데 계속 그 해변가에 그 해변가에 밝은데 그 도로가 도로가 이제 해변이 있으면은 해변 도로가가 있으면 그 인도가 있고 그 다음에 모래사랑 모래 모래사냥 모래 모래사장이 있을 거 아니야.
아 씨발 또
그리고 바다 있고. 근데 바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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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로등 밑에 있는 아들은 이쁜 아들이고 비싼 아들이고 그 안쪽으로 점점점 들어갈수록 아들 다이나마이트야.
아 얼굴 빨.
다이나마이트인데 해마 여 아들 다 여 못생겼다.
아 괜찮았다니까 처음에.
어. 뭐 못생겼다 했는데 계속 안쪽에 더 들어가면 뭐 해, 저 형님 진짜 괴물 나온다 하면서 이랬는데 그 안에 들어갔는 거야.
팔, 팔백 밧 준다.
어? 그 안에 들어가더만 팔백 밧, 팔백 밧이면 우리나라 돈 얼마 안 합니다. 예, 몇천 원 정도 되는 어 삼만, 삼만 이천 원짜리를 데리고 나왔는 거예요.
팔, 삼십이, 삼만 이천 원이네.
예?
아니 이뻤거든요. 근데 근데 점점 밝아질수록 점점 씨발 뭐가 자꾸 터지더라고.
삼만, 삼만 이천 원짜리를 데리고 나왔어.
그러더만은 눈썹이 이래 돼 있더라고.
그래, 그라도만은, 그라도만은 밝은 데에서 여자 데리고 나와라.
이렇게 이렇게 돼 있더라고.
밝은 데 저 여자 있으니까 데리고 가서 형 숙소 데리고 와 자라 이랬는데 막 저 안쪽에 들어가더만 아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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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안에 들어가면 더 싸다 아들 더 존나 못생겼다 걔한테 걔한테 들어가대 데리고 나오대.
아. 아! <laughs> 야, 야, 니 그거 어디 찍었노?
이거 데리고 나오더라 이거.
아니 언제 찍었는데 그거?
이거 데리고 나오더라 이거. <laughs>
어, 이렇게 못생겼는데.
니 언제 찍었는데 씨발.
안 이상한데.
이거 데리고 나오더만은 이거 데리고 나오더만은 어쩐지 알아요 형님들? 이거 데리고 저 안쪽에 그 물 물 물 물 맞아 물 속에 있는 알을 끄집고 나왔나봐.
와.
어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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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만 이천 원에 데리고 나왔어.
아니.
데리고 나오더만은 방에 데리고 들어가대. 근데 내가 난 누워 누, 누워 있었거든. 어, 나 누워 있었어. 이거 한번 보세요. 이거 한번 보십시오.
야 뭔데? 야. 야 뭔데?
이거 보이시나요? 어, 저 혼자 있었습니다 방에. 저 혼자 홀딱 벗고 있는데 어, 이 히트 형이야. 옆방에 들어가갖고 여자한테 갑자기 블루투스 마이크를 켜. 옆방이니까 다 들린다 이가. 바람 바, 바람 불러주대. 어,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점점 익어가는 겁니다.
와 씨발. 아니다 야 그 아니라 그 아니라니까는. 자 아니라니까.
근데 가시나 존나 웃는 거야. 아! 막 웃고 하는 거야. 그러더만 그 가시나가 어?
아 폴리스 폴리스 불렀다 이가 그날.
히트 히, 히트 형이, 히트 형이 덮치려고 하- 덮치려고 했는데 어떻게 해갖고 잘 안 됐어. 그래갖고 나중에는 나중에는 내 방에 와갖고 저 혼자 누워있는데 햄이 어, 형이 내 마사지 해줬다.
콘돔 안 낀다 이거고.
태국의 추억이지. 그래갖고 있다가 다음날 돼가지고 이제 히트 형하고 마사지 받으러 갔어. 형 태국은 진짜 마사지 많이 받아야 된다. 얘 돈 진짜 싸다. 그래갖고 받으러 갔다가 형수를 만났지. 다 밖에서 봤는데 이상하게 형수 데리고 계속 방으로 들어가는 거야. <laughs> 자기는 방으로 들어간대. 다 밖에서 막 받고 있는데 어? 어 이거 이거 휴대폰으로 뭐 해석을 해요. 어? 그러더만 들어가더만은 너 오늘 마치고 나하고 만날 수 있냐? 어, 어 그래갖고 샤브샤브 하대. 그래갖고 데리고 나와갖고 계속 데이트 데이트 하대. 그래갖고 계속 데이트 데이트 하다가
야 하루 그 하루 그는 그 사장이 하루 그 사람한테 돈을 버는 거에서 돈을 못 벌면은 이 사람이 돈을 내, 내고 데리고 와야 되는 거야.
어 걔 내야 돼.
어.
걔 내야 되는 거.
그 하루하루 맨날 돈 다 줬지.
어 돈 다 주고 어 천밭 맞지?
천 천밭인가
천밭. 천밭이 얼마였죠?
삼십만 원 돈 되겠네.
사만 원.
사만 원.
아, 사만 원씩.
음.
어 사만 원씩 주고 어 그거 있는 동안 형이 이제 그 저 안 형수 계속 데이트 시켜주면서 맛있는 음식 내가 데리고 다니고 가면서 같이 계속 먹이고 하면서
백팔십, 삼천 원.
그 집에 회식시켜주고 삼천밭.
어 어 그래가지고 어 거기에 또 그 그 형수 일하는데 회식도 시켜주고 어 형이 할 돈이 다 했지. 뭐 그래 마지막에 이제 이별 이제 마지막이야. 마지막인데 같이 이제 포장마차에서 술을 먹었어. 그 태국도 포장마차가 있으니까 술 먹으면서 이제 어 안 형수 우리 이제 간다. 간다는데 어 간다는데 갑자기 형수가 막 눈물을 딱 흘려. 흘릴 때 형이 이제 거기서 막 <laughs> 완전 너는 내 운명은 너는 내 운명도 아니다 막
그게
막 하더라고. 막, 막 이러대.
아니, 아니 지가 바람 잡았어요.
근데 백만 원 줬다 이가. 백만 원. 예.
바람 잡았어. 막 음악 틀어가지고 이, 일부러 이제 좀 이 눈물 좀 올라오게끔 이렇게 바람 잡았다니까.
아, 어.
그래.
그래 그래가지고 이제 히트 형 거기서 이제 어 눈물 받아대고 그래갖고 이제 형한테 이제 돈 줬지. 어 형수 한 달 쉬는데 얼마냐가 얼마냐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백만 원 정도 되더라고.
아니다. 삼십오만 원이다.
하여튼 백만 원 줬어. 그 내가 백만 원 줬어. 백만 원 주고 어 형 어 형 저거 저거 했지. 어 어 일 쉬고 아니 그 그 저 저 형수 이제 일 쉬고 쉬고 어 데리고 왔지. 데리고 와가지고 지금 이래 이래 이래까지 지금 사는 거지. 근데 형수 어 형수 진짜 잘해.
안, 안 들었겠지?
응 잘해. 천생연분이다 진짜.
오 년 됐지, 오 년.
한 사 년?
아니다, 오 년, 오 년 됐지.
그리고 히트 형이 히트 형이 집에 옛날 그 집에 어 여자 여자들 불러요.
이십일, 오 년 됐네, 오 년째네.
여자 비제이들하고 여자 시청자들 부르면은 방에 안방에 가만히 있다가 어 형이 있다 이가 여자들하고 같이 한 방에 같이 있어. 그럼 형수도 그 자리에 있다가 형이 형수한테 뭐 시켜. 뭐 밖에 나가고 뭐 뭐 뭐 뭐 뭐 해라 뭐 해라 뭐 시키면은 그러면 그 남으면 이제 그때 다른 여자 있잖아. 그럼 그 여자 막 찌찌 만지고 막 어 막 막 한단 말이야. 그 형수가 이상하니까 휴대폰을 동영상 모드 딱 해놓고 딱 세워놓고 <laughs> 텔레비전에 숙여놓고 나갔는 거야.
아, 진짜로?
나갔더만은 <laughs> 카메라에 잡힌 거야. 여자들 막 찌찌 만지고 엉덩이 만지고 막 어?
그거를, 야, 그걸 우리 엄마, 우리 엄마한테 보냈더라.
그래가 그래가 걸려가지고
살인자는 살인자는 나한테 이렇게 했다. 이렇게 해석, 그러니까 해석이 이상하게 되는 거야.
어. 어, 어, 어,
살인자는 어 나한테 이렇게 했고 진짜 이제 나쁜 사람이다 막 이런 식으로 내 아는 사람들 카톡 같이 돼 있거든.
어. 어.
전부 다 보냈어 그 동영상을.
어, 동영상을
그럼 우리 어머니가 니 파출소 가라 <laughs> 내보고 씨.
아, 근데 언니는 상처받았겠다.
상처받았지.
그래, 여잔데.
다른 다른 여자 막 만지고 하니까. 그러니까 어 히트 쓰레기 쓰레기 개새끼 하면서 안 돼.
야, 옛날에는 다 그랬지 뭐. 지금 안 그럽니다. 십 분 이상 떨어지면 영상통화 왔는데 옆에 분위기 좀 이상하지. 그럼 난리 나, 운다니까.
음,
아, 분위기 이상하면?
어, 이게 집착이 억수 심하거든 동남아 쪽이 원래. 근데 저는 동남아 아들 치고는 진짜 이쁜 편입니다. 다른 아들 다 원숭이다.
언니. 언니 이쁘더라.
야, 못 났나? 못 나는 거 아니다 이거.
원래 나는 언니가.
음, 모든 얼굴은 예?
못 나는 못 났나? 야, 안 오바라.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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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찰리, 안. 그 동남아 사람 치고는 좀 이쁜 편인데.
안경 끼니까 더 이쁘네.
언니 미인이에요, 미인.
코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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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콧대가 좀 없어서 그렇지.
미인 이뻐요.
콧대가 좀 없어서 그렇지.
코트 있는데? 옆에서.
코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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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
하, 하, 한국 한국말 한국말 이제 많이 알아듣나?
없어요.
그 옛날에 뭐 복싱 했나 모르겠는데. <laughs> 니 복싱 안 했지?
수술 시켜달래요.
옛날에. 옛날에 복싱 했나?
권투.
복싱, 복싱. 뭐 했다고?
<laughs>
그 옛날에 복싱, 복싱 한대 막, 막 그런다.
여자 많아. 여자 걸 많아.
네.
쓰레기 말해요.
아,
진짜예요.
아 진짜예요.
진짜 리얼.
<laughs> 아 리얼.
뭐 인물 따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
응.